안녕, 아닝 모닝이야. 라이브 방송에서 나왔던 이야기들 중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앞으로 어떤 재미난 일들이 펼쳐질지 하나하나 알려줄게. 가장 먼저 이건 놓치면 후회해야 할 보상 이벤트 소식이야. 롤로 기프트 위크! 19일부터 5일 동안 출석만 하면 프리미엄 패션 티켓 100장이랑 프리미엄 펫 티켓 50장을 그냥 준대. 이건 무조건 받아야겠지? 보상이 너무 달달해. 고마운 모험가님. 바로 이어서도 보상이 기다리고 있어. 7일 동안만 접속하면 모두 받을 수 있거든. 엘리트와 에픽 패션 성별 변경권은 물론이고 활성 전설 무기랑 방어구룬 상자까지 준다고 하니 매일 접속은 필수. 고양이 상인 특별 이벤트. 양 쿠폰을 모아서 특별한 아이템을 살 수 있어. 1주차에는 귀여운 몰리 키링 백팩, 2주차에는 인챈트 스크롤이랑 인장 선택 상자가 풀린대. 야, 가방 패션템 놓칠 수 없어. 빵빵한 보상만 있는 게 아니야. 앞으로 기다리는 이벤트성 콘텐츠도 한가득이야. 전 서버 통합 경매장. 모든 서버가 참여하는 외카 경매장이 열릴 거야. 여기서는 무료 전설 패션 장비를 거래할 수 있어. 얻을 수 있는 경로가 하나 더 추가되었네. 외카라는 재화를 어떻게 얻는지는 나와봐야 알 것 같아. 주말엔 초록 텃밭. 전투에 지쳤다면 잠시 쉬어가는 건 어때? 3분 안에 작물을 키우는 미니게임인데 돌연변이 작물을 수확하는 재미도 쏠쏠할 거야. 수확한 채소로 점수도 얻고 포인트 모아보자. 미리 보는 크리스마스 이벤트. 올겨울 크리스마스는 더욱 특별할 예정이야. 서버별로 대형 트리를 만들면서 다른 서버와 경쟁하는 재미도 있고 신나는 눈싸움 게임도 준비 중이라고 해. 그리고 해적 테마로 귀여운 행동 모션 2종도 추가된대. 다양한 콜라보와 게임 밖에서도 마비노기 모바일을 만날 수 있다는 사실. 헬로키티, 폼폼푸린, 시나모롤, 쿠로미가 마비노기 모바일에 찾아온대. 덤바튼이 산리오 캐릭터로 예쁘게 꾸며질 예정이라는데 이건 정말 못 참지. 귀여운 건 최고야. 수원 스타필드에 로나와 판, 몰리, 나오 대형 피규어가 설치되고 굿즈도 판매할 예정이래. 또 AGF 행사에도 참여해서 작은 테마처럼 꾸민다고 하니 갈 수 있는 친구들은 꼭 가서 즐겨보자.